그 법안에 대한 설명을 부탁해 주셨는데 사실 오늘 우리가 이 자리에 모인 이유는 우리 앞에 있는 국정기획위원회라고 하는 이재명 정부의 5년의 국정과제를 설계하는 곳에 우리의 목소리를 전달하기 위해서가 가장 1차적인 목표라고 생각이 듭니다. 그럴 때 있어서의 우리의 가장 중요한 목표는 당연하게도 시설 피해, 집단 수용시설 피해의 문제에 대해서 이재명 정부가 국정과제로 포함을 하라라는 것이 우리의 요구가 될 수밖에 없다고 생각을 합니다. 여러 가지 과거사 사건이 있습니다. 물론 그 과거사 사건의 우선순위를 따지는 것은 매우 어려운 일이고 또 이재명 정부에게 있어서 한정된 자원과 한정된 시간 안에서 어떤 사건을 먼저 열심히 들여다보고 또 제도를 만들고 피해들을 회복해야 되는지에 대한 고민과 논의가 당연히 있을 수밖에 없다고 생각을 합니다. 그럼에도 불구하고 집단수용시설 피해자분들은 이미 수십 년 동안 자신의 고통들을 이야기해왔고 또 지금 굉장히 고령의 상황에서 자신의 고민과 고통을 이야기하고 있습니다. 그렇기 때문에 지금 이제 막 출범하고 있는 이재명 정부의 과거사 정책에서의 가장 중요한 우선순위 과제로서 집단 수용시설 문제가 반드시 국정기획위원회에서 포함되어서 이 정부의 5년 동안의 과제 중에 하나로 앞으로 계속 중요한 원칙을 삼기를 저희는 강력하게 희망하고 또 요청하는 바이고요. 사실 이 부분을 가장 마지막에 이야기할까 하다가 먼저 이야기를 해야 될 것 같습니다. 대통령이 사과해야 됩니다. 이제는 비로소 대통령이 이 문제에 대해서 자신의 이름을 가지고 사과할 때가 된 것 같습니다. 사실 2기 진화위에서 형제복지원뿐만 아니라 다양한 시설에 대한 인권침해 문제에 대한 결정이 있었고 또 법원을 통한 소송에서 판단들이 있어 왔습니다. 그런 것들이 이미 저는 충분히 쌓였다고 생각합니다. 물론 여전히 부족하고 더 많은 피해들이 진상규명이 되어야 되고 피해가 회복되어야 하지만 진실과 화해를 위한 과거사 정리위원회에서의 인권침해 결정이 쌓여왔고 뿐만 아니라 법원에서 특히 형제복지원 같은 경우는 이미 대법원에서 확정 판결까지 점점 더 쌓여지고 있는 상황입니다. 부산시와 경기도에서의 지자체 차원에서의 사과와 조례 제정이 없었던 것은 아닙니다. 하지만 이제는 대통령이 한국전쟁 이후로 계속돼 왔었던 중요한 국가범죄의 하나인 이 집단수용시설 문제에 대해서 대통령이 자신의 이름으로 피해자들에게 사과하고 그 피해를 회복하기 위한 조치를 최우선의 국정과제로서 발표하는 모습들을 저희는 2025년이 지나기 전에 보기를 희망합니다.